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쥐띠의 상반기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쥐띠의 상반기 운세.
네,
아휴, 근데 삼재네. 그죠?
맞습니다.
삼재시네. 아, 자, 한번 봅시다. 임인년에 쥐띠들이 삼재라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막 이렇게 악삼재는 아니시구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27살, 39살, 51살, 그리고 뭐 63살 뭐 이렇게 활동적이신 분들만 일단 중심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중점적으로 이렇게 나쁘신 삼재시들은 아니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있다 그래요. 이렇게 보통 우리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좋은 일 끝에 나쁜 일도 찾아를 든다라고도 얘기를 하시고 하잖아요. 근데 삼재 끝에 악삼재는 아니시지만은 그래도 삼재가 맞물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좋은 일 끝에 나쁜 일도 찾아를 들어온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쥐띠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좀 경거망동을 하지 말아라 그래요. 경거망동을 하지 말라는 게 뭐냐면 급한 마음에 움직이지 말아라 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29살, 39살 이제 뭐 특히나 39살, 9수에 삼재가 걸리다 보니 특히나 조금 조심을 조금 하셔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급한 마음에 자칫 잘못 움직이신다면 내 것을 갖다가 조금 손해보는 수준이 조금 찾아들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9수에 삼재가 들으신 39살이신 분들은 특히나 조금 내가 내 몸 수전이나 모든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내 것을 지키고 가는 수전을 조금 잘 생각을 하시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겠구나라고 얘기를 하시고, 27살, 51살 요 부분들은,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은 조금 뭔가 일의 진취적인 부분들을 조금 찾아 나가시겠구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뭔가 계획적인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요때 조금 뭔가 변화 변동이 조금 찾아오는 그런 수전이 있겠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의 변화 변동, 뭔가 이동 변동, 그러니까 뭐 29살이신 분들은 뭔가 이직이나 뭐 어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계획을 내가 이직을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거를 계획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마도 조금 임인년 수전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조금 좋겠고, 그리고 어떤 시험이나 이런 것도 아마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조금 꼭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51살 이 분들도 조금 뭔가 이렇게 변화 변동수가 이렇게 찾아를 오시는데, 뭔가 이렇게 나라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대주님이시고 안당 기주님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이시다 보니까 어떤 특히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직장 생활에서 어떤 뭐 회사 자체에서 직장에서 어떤 직장에서의 변화 변동수가 조금 들어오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이렇게 급한 마음을 먹지 않는다면 승진수도 조금 바라볼 수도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 조금 천천히 자만하지 마시고 이렇게 움직이신다면 좋은 수전도 바라보실 수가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63세에 이렇게 쥐띠분들은 63세가 경자생이신데, 이 경자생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모르게 내 수전에서 어떤 근심 걱정수는 조금 찾아 들어온다라고 그래요. 내가 아닌 내 타인으로 인해서 조금 근심 걱정수가 조금 찾아 들어오는 수전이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대비를 하신다면 뭐 삼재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악삼재로다가 찾아드는 삼재는 아니시니 조금 좋다? 상반기 운기가 나쁘지는 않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 쥐띠분들 너무 이렇게 급한 마음에 서두르시지 마시고 천천히 준비하는 마음으로다가 임인년을 바라보고 가시면은 좋은 한 해를 갖다가 시작하시고 가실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좋은 한 해를 갖다가 잘 시작하셔서 좋은 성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